이 제가 폭싹속았수다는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, 그리고 촬영할 때, 방영을 기다릴 때, 방영할 때, 그리고 지금까지도 다, 그리고 앞으로도 제 인생에서 정말 가, 가장 큰 자랑이 될 것 같은 그런 작품입니다. 우리 폭삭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<laughs> 너무 좋았고요. 어, 그리고 저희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우리 임상춘 작가님과 김원석 자- 감독님을 비롯한 저희 엔딩 크레딧에 나오는 모든 저희 출연진분들과 어, 스태프분들 덕분에 정말 저도 제 인생에서 정말 가장 크게 한번 놀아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귀염상이고 잘 떠들고 똑똑한 오애순을 저에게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끝으로 어, 이렇게 흐릿하게 살으라고 강요하던 세상에서 누구보다 선명하게 자신만의 삶을 살아낸 모든 애순이들과 또 세상 곳곳에 뚝심 있게 자기의 욕심을 심고 길러낸 모든 금명이들에게 존경과 감사 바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